네, 오늘의 마지막 동작은요. 딱 누워서 잠자기 직전에 하면 좋은 동작이에요. 바로 자타라 파리바르타나 아사나입니다. 악어 자세라고도 하거든요.
네.
왜 악어 자세인지 한번 보시겠어요?
네.
먼저 누워서 시작할 거예요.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발끝은 몸통 쪽으로 당기고 양팔 옆으로. 자, 여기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발이 매트나 지면에 닿지 않을 만큼만 옆으로, 고개는 반대로. 너무 시원해요.
거의 스트레칭인데요?
이러다가 잠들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면 그 상태에서 잠이 든다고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기네스북에 나오실 것 같은데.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놓는 동작입니다.
네. 어,
자, 후린 씨도 해보셔야죠.
네. 네.
자, 누워보세요.
표정이 너무 무서워요.
자, 같이 합시다. 자, 저도 누웠고요. 양팔 옆으로. 자, 오른다리 들었고 발끝 당겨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고개는 돌려서 오른쪽. 셋, 둘, 하나. 마시고 센터, 내쉬면서 내려놓을게요. 다시 마시면서 왼다리 들어 올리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넘기고요. 고개 반대. 오, 저 여기에서 뚝 소리 났어요.
<laughs> 네.
들으셨어요?
무슨 일 있었죠?
정말 항상 거의 왼쪽 허리 쪽이 뻐근했는데 딱 왼쪽 이렇게 늘리니까 뚝 소리가 나네요.
음. 네. 누워서 하니까 너무 좋아요.
다시 돌아와서 내려놓습니다. 자, 이 동작도 제가 한번 자세를 봐드릴게요.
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오른다리 들고 왼쪽으로 넘기고 고개 반대쪽, 발끝 계속해서 당기고 오른 어깨 뜨지 않게 고개 완전히 이쪽으로. 좋아요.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내려놓을게요. 이 동작,
꽤 시원한 것 같아요. 네.
오.
자기 전에 한 번씩.
네. 그럼 저랑 한 번씩 해볼까요?
네.
저도 이 동작 너무너무 시원해요.
어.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자, 이번에 마시면서 다리 들어 올리고 발끝, 몸통 내쉬면서 왼쪽, 고개 반대쪽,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놓을게요. 바로 반대쪽 갑니다. 마시고 발끝 당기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자, 가슴도 계속해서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다시 돌아와서 내쉬며 내려놓을게요. 자, 올라올 때는 어지럽지 않게 천천히 편한 방향으로 몸을 돌려서 일어나 앉아줍니다. 네, 이렇게 자기 전에 하기 좋은 허리 통증에 특히 좋은 자타라 파리바타나 아사나 동작을 해봤습니다. 좋았죠?
네, 너무 시원했어요, 이번 거는. 네.
이번 거는?
이번 거는 <laughs> 네.
<laughs> 너무너무 솔직해. <laughs> 그럼 동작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자기 전에 하면 좋은 요가 동작을 배워봤는데요. 후인 씨 어떠셨어요?
몸을 쭉쭉 이제 늘려주면서 스트레칭을 하니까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고요. 오늘 정말 숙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최고입니다. 네.
좋아요. 여러분도 잠들기 전 딱 10분만, 10분이라도 오늘 배운 요가를 통해서 쌓인 피로를 풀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주 편안하고 달콤한 잠의 행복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빼놓을 수 없죠. 후인 씨의 동작 평가. 점수는요, 오늘 좀 높아요.
네. 오.
오늘 7점.
네.
7점 드리겠습니다.
네.
7점.
제 생각에는 연지님 기분이 오늘 좋으신 것 같아서 연지님 기분 점수 7점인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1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꽉꽉 채워드릴 핫한 요가로 찾아올게요.
네. 요, 빠.
요, 빠.